근데 리그의 전념하다 보면 또 잠깐만 이거 최고 몇 경기지? 18팀이니까 3 4 경기네요. 5경기 남았다 리그로 빠샤 씨발 <laughs> 분노의 거의 탈춤이 아닐까? 아, 예술이었어요. 그냥 20폭골. 토트넘가도 나쁘지 않겠다. 몸값이요? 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먹혀서. 이거 다음 경기는 쉬어야겠다 아예. 어, 이번 경기하고 다음 경기는 아예 다 쉴래. 다음에대야클라시거야 나갑니다. <laughs> 어 이거 니네 알아서 해. 어 다음이 대야클라시거구나아 30분 만에 나가는 인가들. 이기겠지 설마. 내가 부스캇. 아컵 경기야. 그래 컵이라도 포칼 컵이라도 따자. 어, 리그도 물 건너갔다 내 생각에. 오 패스 줄리토아. 아 <laughs> 물콩헤딩 아니야 이거 인가들. 위에. 아이 슈브 15... 이제 주네. 좋은 타이밍이었어. 용. 오 아아 오? 아? 오? 오? 응, 아? 오? 으음 응. 고메즈 오 어, 나이스 아 링가드 뺨 맞은 거 같은데 공에? 어또 막았다 제라들 모네도제제 제라를 모네도뭐 제라를 모레노 리일이 이렇게 많아 한테 한테 내가 끄고 만다 이 새끼 내가 끄었다 <목소리> 개새끼 이겼다 내가 이제 내가 한테다 귀여움은 나 나의 것히샬리쇼안 되면 나 주고 김민슈 나 김민희의 엄청난 킬패스를 받아먹을 수밖에 없었던 가드이요 분데스 우승 상금이 EPL 우승 상금보다 많아요? 아 진짜. 그럼 맨날 미네 미네는 돈다나아버리겠네미네이랑 짜고 하는 거야. 다미네으로 가는 비자금입니다. 안 돼요. 음, 안돼요 노이어가 마치 아이 말 가자, 저런 체스 진짜 못. 빨리 오바메 형으로 바꿔줘, 좀. 이게 내맘대로 볼까요, 커리어 모드가. 야, 이거는 좀. <laughs> 우와! 그걸 넣었어? 진짜 이 빈틈밖에 없었는데. 이거는 비르키의 실책이죠. 85분에 이거 수비 들어가야겠다. 어. 은케티아가. 과연 은키티아가 들어간 이 축구는 어떻게 이겼다 <laughs> 우선 리그는 말아먹었으니까 바로 부터 넘어갈게요 <laughs> 아, 내 생각엔 이거 리그 역전 못해 5점 차면 가만 없다 계속 돌릴게요 리그는 어? 3점 차요? 잠깐만 이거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어? 비겼어 도르트문도 비겼어 다음판 이거 이기면 1점 차예요 음. 아유 아주 굉장합니다 자 바로 갑시다 <laughs> 아 득점한 2등이 15골밖에 안돼? 자, 와 이거는 은디디님 너무 패스가 좋았어요 결과적으로 똥을 먹은 새끼밖에 어 똥먹은 새끼로 됐죠 아싸! 야, 24분 만에 두 골을 넣는 22호 골인데 멀티 골이에요. 그리고 2등하게 생겼습니다. 야 위에 비어, 오 히잘리 좀 미끄러졌다. 마지막 경기 노이어 잠, 노이어 없나요? 그 오른손만 뻗으면 뭐, 뻗었는데, 무슨 말을 슛! 아, 라비 어? 와, 이거를 막네 어, 머리만 대라! 우와, 뭐야? 아니, 아니, 쟤는 되게 신기하게 골넣는다아 까부터 되게 적재적소에 있어! 옳지. 야, 다음 경기, 도르트문트 대 라이프치이네. 그러면 이거 리그 우승 할수 있다니까? 어, 라이프치이가, 이거 잡아주면은, 라이프치 상태가 안 좋아요? 어, 그러게. 기좀 살려줘야 되나? 한 골만 먹힐까서? <laughs> 그러면, 기좀 살지 않을까? 우리가 이기되, 기 살, 기 사는 선에서 져줄까? 아 이기, 어? 진짜로 하면 어떡해. 와 개싸가지 없는 거같 저거 야, 기 살려줬다. 조르트문트꼭 이겨라. 나는 무언데 다음 경기 샬케요. 샬케 5등이네. 아 나도 좀 빡세네. 여기서는 이기는 샬케네. 음. 아, 뛰어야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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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오거 이거 라 어, 여기까에 뛰어온 보람이 있어요 다시 뛰러 가자 야브리는베르더브레메이니까 거기였었지 그렇지 우승, 내가 시킨다 내가 시킨다아아 시밭 내가 시킨다, 개새와아 제대로 뚫었다, 라인 기지개 뛴다 박스 투 박스가 먼저 보이 줬게 되겠다 아스트드 가르트가 골 넣었구나 아, 다행이다 돌문 경기? 아직 저 스코어가 안뜬거 보니까 아직도 0대0 같은데요? 기다려봐 볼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0대0 아직 0대0 진짜 마지막 경기에 링가드가 딱골 넣고 득점왕까지 먹고 끝나는 진짜 이상적인 결과인데 오케이 야 왼발 크롬 딱! 아 아직도 도르트문트는 조용한가? 도르트문트 에 대해 는데 아직도 지금 빨 빡... 오! 어우씨 깜짝아 왼쪽 위에 떠뭐 오른쪽 위에 떠가지고 뭐야 1분 30초 남았다 제발 도르트문트 뜨지마 오른쪽 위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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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건 막아야되는데 우선 뽕! <laughs> 뽕! 자 우선 이겼어 우리는 아직 저기가 추가 시간이 더 있을 수도 있잖아 좋아한다. 우선은 좋아해요. 한지플릭 표정이 어두운데요? 어, 좋아하는데? 우승 맞나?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애들이? 아, 박수 쳐주잖아. 위로의 박수 아니야, 이거? 기네. 아! 어, <laughs> 왜? 언제 넣었어 개새끼들. <laughs> 어... <웃음> 거기 있어. 잘하려. 링가드 토너먼트 선수상 발표. 올 시즌 링가드 골든 부츠 대 <laughs> 아니야, 나쁘않아 어, 이게 아예 그건가 봐. 어, 분데스리가 베스트 11인데 왜 내가 없죠? 씨발. <laughs> MVP 팀 M, MVP는 주고. <laughs> I w n be happy. happy.